FTA로 이득을 본 기업들이 시장 개방으로 인한 농어촌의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 조성된 농어촌상생기금. 조성 완료 시한까지 2년밖에 안 남았지만 현재 조성액은 목표의 25%에 불과합니다. 이에 올해도 대기업의 상생기금 출연 부진 문제가 국정감사에서 논의될 전망입니다. 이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지난해에 이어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대기업의 농어촌 상생협력기금 출연 부진 문제가 도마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. 농어촌 상생기금은 자유무역협정 체결 후 시장 개방 등으로 피해를 보는 농어업인을 지원하기 위해 2017년 시작됐습니다. 한중 FTA가 논란이던 2015년 재계가 FTA로 번 돈을 농어촌에 나누는 무역이득 공유제에 반대하며 대안으로 자발적 기금 조성을 제안한 것이 배경입니다. 매년 1천억 원, 10년간 1조 원 조성을 목표로 잡았는데 8년이 지난 지금 누적 조성금은 2,449억 원에 불과합니다. 조성 완료 시한까지 2년 남았는데 목표액의 25%도 채우지 못한 겁니다. 이에 FTA의 수혜자인 기업들의 출연 저조로 기금이 유명무실하게 됐다는 비판이 나옵니다. 삼성과 현대자동차 등 대기업을 포함한 민간기업의 납부액은 전체의 38%인 946억 원에 불과합니다. 8년간 목표액인 8천억 원의 11% 수준입니다. 국정감사를 앞두고 농해수위 소속 의원들은 잇따라 상생기금 조성 부진을 지적했습니다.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참여기업 인센티브 부여, 납부 기준 마련 등 기금 조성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윤준병 민주당 의원은 이번 국정감사에서 기업 대표들의 기금 출연 의지를 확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관련된 증인들로 재벌 대표들을 좀 불러서 앞으로 전향적으로 상생협력기금을 통해서 농민이나 어민과 협력할 의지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점검하고,
그러며 저조한 출연기금 문제 해결을 위해 입법적인 보완 조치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국정감사를 통해서 입법적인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지 않으면 당초에 FTA로 희생당한 농민들을 수해를 입은 제조업에서 상생하면서 함께 가져가고자 했던 취지가 몰각될.
농해수위 국정감사는 10월 7일 농식품부를 시작으로 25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MBS 이은영입니다.